안녕하세요. 힐러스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라이브 진행해 볼게요. 제가 예전에 제 유튜브 동영상 보면은 그 피부 초보 원장님들을 위해서 찍어놓은 동영상이 있어요. 근데 그걸 아직도 많이 보시고 답변도 많이 남겨주시고 감사하다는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내용이 원장님들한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고, 그 영상이 초보 원장님들이 뒤통수를 좀 맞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올렸던 건데 많이 보셨더라고요. 한 1년 전에? 1년 전 겨울 정도에 찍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스레드라든지 인스타 이런 데 보면 굉장히 핫하게 많이 올라오는 이야기에 대해서 좀 해볼까 하는데, 기계 관리에 대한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기계 관리에 대한 이야기가 많고, 아직도 그 기계 관련한 회사들의 이야기에 좀 속아서 싸게 사면 몇백만 원 아니면 몇천만 원씩 하는 기계들을 들이시는 경우들도 있고, 근데 또 사용한 지 1년이 채 지나지 않아 이게 미용기기가 아니었다라는 이야기도 들리고, 그리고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기계들을 합법적으로 피부샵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이야기들도 들리고, 근데 그거는 기계 관련한 거는 사실 제품 회사의 이야기지 아직 이 미용업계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거든요. 피부과 의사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그렇다고 하면은? 나는 가만히 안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 기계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내가 이거를 제품을 들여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쓸 수가 없다 이런 거에 대해서 누군가를 탓을 할 게 아니고 우리 샵의 방향성을 좀 고민을 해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피부과랑 에스테틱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피부과는 좀 빠르게 빠르게 이제 효과를 볼 수 있게끔 해서 좀 강한 관리가 들어가는데, 에스테틱이라고 하는 거는 테라피죠. 에스테틱이라고 하는 거는 테라피이기 때문에 이 테라피에 좀 초점을 맞춘다면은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좀 많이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때만 하더라도 피부관리실, 마사지샵, 그리고 피부관리사 이런 이런 단어였죠. 뭐 에스테틱이다, 테라피다, 뭐 이런 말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요즘에 뭐 테라피다, 뭐 aesthetic, esthetician 뭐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내가 진짜 테라피를 하고 싶다면 테라피에 걸맞는 제품들을 사용을 해야 되고, 어떤 게 실질적으로 우리 몸에 테라피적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관리라고 하는 건 사실 우리 처음에 관리사, 피부관리사 자격증 딸 때 많이 배우잖아요. 관리라고 하는 거는 더 늙어지지 않게, 지금 현 상태에서 더 늙어지지 않게 관리를 하는 거지 더 좋아지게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없어요. 왜냐면 사람 몸은 지금 한순간도 지금도 계속 늙고 있잖아요. 계속 늙고 있는데 이 노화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그 노화되는 속도를 재생되는 속도가 나이가 들수록 따라갈 수가 없죠. 그런 것들을 따라갈 수 없기 때문에 이 본인 개인이 관리를 많이 하면 할수록 노화되는 속도를 늦출 수 있는 것 뿐이지, 우리가 고객님들한테 어떻게 이야기를 함으로써 그 사람들의 노화 속도를 관리를 열심히 해줌으로써 노화 속도 자체를 늦출 수 있는 방법들은 많지 않거든요. 안녕하세요. 많지 않거든요. 우리가 손님들의 테라피를 생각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제 고객님들한테 어떻게 다가가야 되는지, 고객님들 관리라고 하는 거는 사실 우리 피부 겉면, 외형적인 겉면뿐만 아니라 내형적인 것까지 같이 들어가야지 관리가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개인 한 분 한 분에게 맞춰서 사실 퍼스널로 들어가야지만 그분들의 노화 속도도 좀 늦춰줄 수 있고, 남들보다 우리 샵에서 관리를 받는 만큼 조금 더 천천히 늙는다? 이런 느낌을 받게 해주는 게 바로 이제 관리가 아닌가 싶어요. 제가 지금 감기 기운이 있어갖고 좀 정신이 몽롱해요. 몽롱해갖고 말이 두서가 좀 없을 수도 있어요. 그 고객님들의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는 거는 그냥 우리가 피부 관리를 한다고 해서 그분의 노화 속도를 늦춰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소리를 저는 지금 하고 있는 거고, 그런 속도를 늦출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고객님들에게 뭐 식습관이라든지 생활습관, 운동, 그리고 관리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전문적으로 컨설팅이 들어가야지만 우리가 고객님들한테 전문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고객님들한테 그냥 어중이 떠중이 한 그냥 관리실로 남지 않고 우리 샵만의 좀 특색 있는 이런 퍼스널 관리가 들어가면서 조금 더 특색 있는 관리를 해줌으로써 우리 샵도 살아남을 수 있고 다른 샵과 차별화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요즘 에스테틱 시장에서 뭐 피부관리다, 케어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고 뭐 림프 테라피, 테라피적 요소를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는데, 테라피는 치유를 뜻하는 거잖아. 뭐 흔히 말하는 아로마 테라피라고 얘기하는 거는 향기 치유 요법을 뜻하는 거고, 저 역시 아로마 테라피로 고객님들의 전반적인 습관이라든지 아니면 생활에서 사용하는 그런 화학 제품들로 인해서 우리 몸이 빠르게 노화된다는 것들을 계속 각인을 시켜드리고 있고 그거를 세뇌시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로마 테라피를 하는 우리 샵에서 더 이상 손님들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런 치유라는 거는 단순히 뭐 고객님들의 몸을 낫게 한다 이런 거를 떠나서 몸과 마음의 정신적인 균형 이런 것들을 잡아주는 게 테라피적 요소죠. 그래서 그런 것들의 균형을 이룰 수 있게 만들어 드려야지만 고객님들이 우리 샵에서 이탈률이 좀 줄 수 있어요. 어저께 제가 이 라이브를 어저께 하려고 했었는데 저희 샵에 저 이제 근처에 계시는 다른 이제 원장님이 방문을 해주셨어요. 좀 고민이 많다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원장님들 고민 상담도 해주고 아무래도 또 경력이 좀 오래됐다 보니까 그분의 지금 뭐 샵에서 일어나는 일들, 본인의 문제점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많이 상담을 해드리는데, 저 역시 경력이 오래됐지만도 제가 힘들거나 뭐 고민이 생기면은 상담을 받는 원장님이 또 따로 있거든요. 원장님이랑 좀 얘기하다 보면은 방향성도 풀리고 하는데, 그 분이 하셨던 얘기는 요즘에 능률도 잘 안 오르고 그리고 티켓팅이 잘 안 된다 였어요. 근데 티켓팅이 잘 안 되고 신규 손님들 유입은 많은데 티켓팅이 안 된다. 그러면 진짜 원장님들 엄청 엄청 힘들잖아요. 손님은 들어왔는데 나한테 고정 고객으로 될 수 있는 티켓팅 회원들이 들어오지 않아. 그러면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그런 상담을 저한테 이제 받기 위해서 얘기를 했는데, 우선 제가 메뉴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메뉴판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사실 제가 20년 전에 일을 할 때도 기본관리 5만원, 그리고 뭐 특수관리 7만원, 8만원, 뭐 고주파 관리 같은 거 들어간다고 하면 7만원, 8만원 뭐 이렇게 들어갔었고, 전신관리가 15만원 정도 들어갔었어요. 근데 지금도 아직도 그렇게까지 전신관리 15만원 받는 데들도 있고, 그리고 아직도 5만원 더 떨어지는 데들도 많고, 특히 지방으로 가면 갈수록 그런 것들이 좀 더 심해지더라고요. 헤어샵에 보면은 요즘에 많이 가격이 엄청 비싸죠. 에스테틱의 시장은 안 오르는데 헤어샵들은 계속해서 금액이 올라가요. 근데 헤어샵 원장님들, 그렇게 금액이 오르는 원장님들을 보면은 교육을 굉장히 많이 다니시거든요. 새로운 기술을 굉장히 빠르게 습득을 하고 그 기술로 우리 샵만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창출을 해서 다른 샵들보다 빠르게 선점을 해서 고객님들한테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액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우리 에스테틱 원장님들은 굉장히 폐쇄적이에요. 폐쇄적이고 우리 나의 손맛 때문에 온다고 생각하시는 원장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새로운 거를 받아들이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조금 약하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이 아파. 아파. 저 역시 좀 그랬었고. 그런 것들도 이야기를 하면서 가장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에스테틱 시장이 조금 침체가 된다든지 아니면 티켓팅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든지 했을 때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그 티켓팅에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10회권. 10회권, 저는 10회권을 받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10회권, 우리가 그래요. 예를 들어서 저희 샵의 기본 관리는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10번 받으면은 100만 원이죠. 저는 10만 원짜리 10번 받는다고 해서 그거를 할인해 주지 않아요. 근데 다른 샵들에서 10회를 끊게 되면은 할인이 들어가죠. 90만 원, 조금 더 하면은 80만 원 이렇게까지 떨어지는 샵들이 있어요. 그 돈을 목돈이라 치고서는 그거를 받고 나서 우리는 그분을 할 때마다 매번 왠지 모르게 공짜로 관리를 해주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굳이 할인가를 쳐갖고 10회를 받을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일반가 자체를 높여갖고 한 명을 받더라도 열심히 해드려갖고 그냥 그 하루 단가에 맞는 그런 관리가 이루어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10회권 아예 끊지 않아요. 10회권 끊지 않고 1회로 받으시던지 아니면 아예 회원권으로 끊어서, 저는 회원권 120만 원부터 시작을 해요. 120만 원부터 시작을 하니까 사실 10회권을 받는 사람들 10만 원짜리 10번 받아서 100만 원 끝낸 사람들보다 조금 그 120이 조금 더 높을 수는 있는데 거기서 할인가를 넣어주고, 회원권을 했을 때의 좋은 점은 10회라고 하는 거는 사람들이 생각이 그래요. 똑같은 관리를 10번을 받는 거잖아요. 똑같은 관리를 10번을 받는 거고, 그리고 다른 그 10번 중에서 조금 금액을 추가를 해서 조금 더 높은 관리를 받아보시겠어요? 라고 하면 손님들이 굉장히 부담스러워해요. 그런 걸, 그래서 그 10회권에서 다른 고가 관리로 넘어가는 10회권을 끊어내기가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근데 회원권들을 하게 되면은 오늘은 기본 관리를 받았지만 다음날에 와갖고 다음에 와갖고 전신 관리도 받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그 회원권 자체를 멤버십으로 생각을 해서 나는 여기다가 돈을 이미 놓았고 그 안에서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10회를 똑같은 관리를 받으면서 차감을 하는 것보다 회원권을 했을 때 여러 가지 관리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을 내세우면서 또 차감률도 또 많아지죠. 그래서 오실 때마다 피부 관리만 받았던 손님이 오실 때마다 피부랑 등 관리 같이 받으시면은 훨씬 더 빠르게 차감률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저 같은 경우는 조금 그런 경우들이 좀 있었어요. 손님들이 가격을 낮게 받잖아요. 낮게 받으면은 오히려 그 낮게 받은 손님들의 예민함이 더 커져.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진상 고객들이 많아진다는 소리죠. 진상 고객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그 진상 고객들이 어떠한 심리를 갖고 있냐면, 내가 한 달에 나를 위해 쓸 수 있는 돈이 30만 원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면은 나는 그 돈을 굉장히 큰 돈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30만 원을 나한테 투자하는 돈이 굉장히 큰 돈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와서 까태를 부릴 수밖에 없어. 나는 이렇게 큰 돈을 내고서는 너한테 관리를 받고 있는데 나한테 조금이라도 불친절하다든지 나한테 조금이라도 신경을 안 쓴다든지 했을 때 그게 굉장히 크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오히려 고가 관리 받으시는 분들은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고 그 30만 원을 굉장히 큰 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과 300만 원을 큰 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그 돈에 대한 가치의 차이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30만 원의 가치를 두고 있는 사람보다는 오히려 300만 원이라는 돈의 가치를 두고 있는 사람을 선별을 해서 그 손님들을 받았을 때 스트레스가 많이 준다는 소리죠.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고, 근데 사실 1회에 10만 원을 받고 바디 관리를 1회에 뭐 20만 원을 받고 이렇게 했을 때 작은 돈은 아니잖아요. 큰 돈이에요. 큰 돈을 내고 받았을 때 이분들에게 굉장히 만족감을 크게 줘야 되거든요. 만족감. 우리 샵만에 와서 특별히 받을 수 있는 것들, 이런 만족감들을 찾아야 되는데, 아까 앞서 얘기해 드렸던 것처럼 기계관리, 남들과 똑같은 기계관리를 한다고 하면은 저 같으면은 그냥 피부과를 간다든지 조금 더 저렴한, 같은 기계를 썼을 때 저렴한 다른 샵을 갈 것 같거든요. 피부과에서도 사실 요즘에 금액대가 굉장히 많이 저렴해지잖아요. 많이 저렴해지기 때문에 피부과를 기계관리로서 따라갈 수 있는 방법들은 저는 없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기계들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고, 업그레이드가 될 때마다 우리는 그 기계를 살 수 있는 능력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남들과 똑같은 관리를 한다기보다는 나만이 우리 샵에 왔을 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는 게 굉장히 좋고, 저는 그거를 풀어낸 게 바로 이제 아로마 테라피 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오실 때마다 똑같은 향기가 아니고 고객님들이 향기를 선택을 해서 그 향기를 왜 선택을 했는지 이야기를 해드리고, 그 향기로 관리가 들어가고 그 향기를 사용을 했을 때 고객님 몸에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주는 게 저희 샵이거든요. 그냥 남들처럼 마사지를 해주고 이런 게 아니고, 저는 그 마사지를 해주면서 그것도 이해가 안 가. 왜 시간을 자꾸 적어놓는 거야 거기다가? 메뉴판에 뭐 60분 관리, 50분 관리, 70분 관리, 그거 나는 그걸 왜 적어놓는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사람이 몸이 다 다른데 어떤 날은 이분이 굉장히 많이 뭉쳐서 오는 날이 있고 어떤 날은 좀 수월하게 오는 날이 있어. 그러면은 그거를 매번 똑같은 관리 똑같은 테크닉대로 하게 되면 고객님도 지루하고 재미없고 효율도 안 오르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똑같이 20만 원을 낸다고 하더라도 어떨 때는 1시간 만에 관리가 끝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2시간 걸리는 날도 있고, 저는 그렇게 관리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도 만족스러워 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이야기를 해드리고, 만약에 나는 20만 원을 냈는데 오늘 원장님이 나한테 1시간밖에 관리를 안 해줬어. 그럼 저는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이야기를 해드리죠. 오늘 이런 이런 몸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세게 많이 받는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아로마로 고객님을 좀 더 편안하게 치유해 줄 수 있는, 고객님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았던 부분에 대해서 케어가 들어갈 수 있는 오일로 관리가 들어갈 거고, 차라리 남는 시간에 다른 거를 하셔라. 그게 더 효율적이시다 라고 얘기를 해드려요. 그래서 저는 시간에 대해서 연연해 한다든지 우리 고객님들도 시간을 원장님 이렇게 짧게 해줬어요, 길게 해줬어요 이런 얘기 전혀 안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원장님들이 태도를 바꾸셔야 돼. 태도를 바꾸셔서 내가 너의 몸에 대해서 정확히 판단을 해서 그거에 맞는 관리가 들어가는 게 우리 샵의 특징이고, 그거에 따라서 시간 관리도 내 마음대로 한다. 굳이 많이 풀 게 없는데 굳이 일주일에 한 번씩 와갖고서는 그거를 지속적으로 뭐 2시간씩 관리할 필요 없잖아요. 나도 힘들고, 고객님들 요즘 바빠 죽겠는데 오래 누워있는 것도 별로 그렇게 좋아하시지는 않거든요. 그런 부분에 충분히 숙지가 될 수 있게끔 고객님들을 처음부터 굉장히 많이 세뇌를 시키고 그런 거에서 충분히 같이 상담이 들어가고 인식을 시켜줘야 돼요. 우리 샵은 그렇게 다른 샵처럼 뭐 아프게 관리가 들어간다, 아니면 오래 관리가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아로마 테라피에 대해서 충분히 명확하게 인지를 시켜드리고 그거에 대해서 맞는 퍼스널 관리로 들어간다 라는 거를 저는 정확하게 인식을 시켜줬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시간에 대해서 저는 한 번도 불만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근데 대다수의 샵들이 시간을 작성을 해놓고 그 시간 동안에 내내 그 분을 위해서 관리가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 시간보다 조금이라도 덜 들어갔다든지 오늘 조금이라도 덜 만져진 것 같은 느낌이 들으면은 고객님들이 그 JS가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겠죠. 그래서 굳이 메뉴판에 시간을 해놓는 게 의미가 없다. 그런 거를 해놓으실 시간에 원장님의 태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원장님들의 태도를 조금 더 바꿀 수 있는 그런 공부를 지속적으로 하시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어요.
10회권을 하게 된다고 하면 10회권을 해서 우리가 하루에 5명, 6명의 관리를 한다고 했을 때 사실 매출이 순수익이 빵인 경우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런 것보다 차라리 1회 관리를 해서 15만원짜리 2명을 받는 게 15만원 2명씩 받아갖고 하루에 30만원씩 벌어가는 게 이익으로 따졌을 때 훨씬 더 낫다. 그러니까 원장님들이 10회권에 대한 그런 강박관념이라든지 시간에 대한 강박관념을 갖지 말으셔라 라는 게 오늘 저의 주제입니다. 아, 목소리가 계속 엄청 가라앉네. 그리고 제가 아로마를 하면서 또 요즘에는 그거를 하잖아요. 헤드스파를 하고 있잖아요. 저는 헤드스파 하기 진짜 잘했다고 보거든요. 헤드스파로 저는 굳이 손님들을 뭐랄까 회원권 유치도 잘 안 하려고 하고, 헤드스파라는 개념 자체가 사실 돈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해요. 돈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하고, 그리고 돈 있는 사람들은 개념 자체가 그냥 나를 위한 휴식의 개념으로 헤드스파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제가 헤드스파를 할 때마다 고객님들한테 상담지를 주면 다 그냥 뭐 두피에 대한 고민 이래서가 아니고 그냥 힐링에 대한 고민이 커지는 거예요. 쉬고 싶어서. 근데 샵도 앞으로 그런 방향이에요. 뭐 헤드스파뿐만 아니라 에스테틱도 우리 고객님들이 오셔서 충분히 쉬셨다 가실 수 있는 곳, 다른 데서 마사지 똑같이 받는 게 아니고 여기에 오면은 그 방의 룸의 향기부터 해서 나한테 사용되는 오일까지 나를 위해서 퍼스널로 관리가 되는 곳, 나를 위한 충분히 1시간 동안 나를 위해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는 게 앞으로 에스테틱의 시장이 가는 방향이라고 보거든요. 다른 것들은 기계라든지 로봇가 많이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손님들과 대화를 하고 손님의 감정을 케어를 하고 몸을 만지고 정서적 교감을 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therapist의 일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뭐 림프 테라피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림프 테라피라고 하는데 림프 테라피를 하면서 제발 마사지 크림 사용하면서 미네랄 오일 사용하면서 림프 테라피 하신다고 말씀하시지 마세요. 림프를 움직일 수 있는 거는 정말 순수하게 깨끗하게 추출된 에센셜 오일만 밖에 없다. 우리 림프가 독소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우리 몸속에 있는 독소를 이렇게 끄집어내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림프가 독소를 이렇게 배출시킨다라고 보면 되는데, 독소가 가득한 마사지 크림이라든지 미네랄 오일 이런 거 사용하시면서 제발 림프 테라피 한다라고 얘기하시지 마시고, 림프 테라피로서 우리 샵을 살리고 싶다고 하시면은 에센셜 오일을 잘 사용을 해서 정말 아로마에 대해서 공부를 잘 하셔서 손님들한테 다가가는 게, 그냥 겉표면만 림프 테라피를 하는 샵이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정말 고객님의 외적인 부분, 내적인 부분까지 케어를 같이 들어가는 샵이라고 인식을 시켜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오늘 이만 마칠게요. 제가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이야기를 더 이상 진행을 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리고 머리가 자꾸 띵해요. 머리가 멍해갖고 무슨 얘기 하는지 모르겠어. 제가 사실 막 이렇게 까먹을까봐 이렇게 대본도 만들어 놓고 작성, 오늘 뭐 어떤 거를 이야기해드릴지 작성을 했는데 생각만큼 잘 되지 않았어. <coughs> 오늘 추적추적 비가 좀 많이 내리는 날이라서 저는 이런 날에는 좀 활력을 돋궈줄 수 있는 오렌지랑 페퍼민트 diffusing을 좀 샵에다가 많이 하는 편이에요. 들어왔을 때 좀 시원하고 상쾌하면서 활력적인 향기를 많이 맡으실 수 있도록 이런 diffusing을 하는데, 이런 것조차도 하나하나 굉장히 섬세하게 신경 쓰는 게 우리 샵을 조금 더 가치 있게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변화시킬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도테라 오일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도테라를 사용을 하면서 원장님들도 많이 알게 됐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상담을 도와드린 원장님, 제가 상담을 받는 원장님 다들 도테라 안에서 이루어졌거든요. 내가 에센셜 오일을 사용을 하면서 그런 인맥도 넓힐 수 있고, 그분들을 통해서 내가 배울 점들도 굉장히 많고 해서 도테라 오일을 사용하기를 굉장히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도 우리 원장님들도 저처럼 도테라 오일을 사용을 해서 우리 샵을 좀 특색 있게 바꿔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아로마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원장님들이 계신다고 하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고요. 오늘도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 보내실게요. 안녕. <clears throat>